어, 독도 패드라고 해서 이제 토너까지 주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한번 사봤어요. 네, 그럼 이거 먼저 뜯어보겠습니다. 뭔가 뜯어본 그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찝찝하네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음, 토너. 요거는 집게. 솔직히 집게 사용 안 하게 돼요. 라운드랩 일공이구, 뭐야, 일공이오 독도 패드. 더 자극이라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오, 생각보다 조금 얇네요. 음, 음, 뒤에는 조금 부드럽고, 네, 앞에는 조금 꺼끌한 그런 느낌? 이걸로 이제 각질이나 이제 그런 거 이제 닦아내고 뒤에로 이제 마무리하는 것 같아요. 겉보기에는 별 차이가 없지만, 네. 하, 이거 냄새를, 냄새가 무슨 냄새인지 모르겠어요. 일 등 독도 토너. 마침 토너도 없기 때문에 사봤습니다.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이게 물도 많은 것 같고, 어, 많다. 촉촉한 거 보여요? 이렇게? 떨어뜨릴 수 없지만 많아요. 겉보기에도. 이것도 그냥 같이 주는 토너 비슷하겠죠? 음. 다음에는 <clears throat> 이너프 프로젝트 필링팩. 네, 얼굴 각질 벗겨내는 그런 제품인데 뭔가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음, 뒤에 막 설명서라든지 그런 게 없어요. 이거는 보통 세안법이나 이런 게 뭐 성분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그런 건 없네요. 음, 약간 알맹이 같은 게 있긴 있어요. 어, 이제 각질 같은 게 살짝 보이는? 근데 사실은 이런 게 나오는 게 더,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런 게 안 나오면은 각질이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, 차라리 이런 식으로 각질이라고 봐야 되나? 하여튼 이런 물질, 이런, 이런 게 나오는 게 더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음. 이너프 필링, 이너프 프로젝트 필링 팩.